안녕하세요. 코딩 알려주는 누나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4년차 개발자입니다. 2년 동안 부트캠프 강사로 일했습니다. 2년간 강사로 일하면서 정말 100명이 넘는 문과 학생들을 가르쳐 왔거든요. 그래요. 제가 정말 많은 사람 가르쳐 봤어요. 수업에 오시는 분들이 세일즈 하다가 오시는 분들 많고요. 마케팅 하다가 오신 분들도 많고 디자이너 분들도 많이 오세요. 자기가 나 진짜 문과 머리인데 어떡하죠? 이러신 분들도 결국엔 와서 다 하세요. 물론 저한테 배운 그 모든 학생들이 개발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럼 강사인 제가 본 부트캠프에서 또는 국비지원 학원에서 성공하는 학생은 어떤 유형일까요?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은 사실 한 일주일 내로 약간 보여요. 아, 이 친구 될 친구다, 이 친구 안 될 친구다. 이거를 첫 번째 어떻게 하냐면요. 자리 배치도로 합니다. 잘하는 친구 옆에 앉아있는 애들은 돼요. 내가 비록 실력이 없고 아무것도 모르더라도 내가 잘하는 친구 옆에 앉는 애다. 그러면 잘해요. 왜냐면 부트캠프라던가 뭐 국비지원 학원이라던가 사실 선생님이 알려주는 게 50이고 나머지 50은 학생 여러분들이 스스로 코딩을 하면서 깨우쳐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 50은 모두가 같은 내용을 배우는 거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 디폴트 값으로 시작을 한단 말이야. 근데 그 나머지 50 부분을 채울 때에는 이 옆에 있는 친구, 동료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난 이 정도만 코딩해야지 하고 코딩을 하는데 내 옆에 잘하는 친구가 이만큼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궁금하잖아. 이 친구 어떻게 이만큼 했는지. 그럼 보면서 야, 나 이거 보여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옆에 있는 친구도 자기의 지식을 설명을 하면서 배우고 나도 그 잘하는 친구의 지식을 습득을 하면서 내가 점점 더 레벨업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학생들 있어요. 항상. 내가 못하는 걸 알아서 남한테 피해주고 싶지 않아가지고 일부러 못하는 애들끼리 뭉쳐서 앉아. 그리고 심지어 또 뒷자리에 앉아. 그러면은 일단은 수업 집중도도 떨어지고 내가 이제 실습을 하거나 그럴 때에 옆에를 딱 봤는데 나보다 더 못해. 그럼 나는 요 정도 선에서 만족하는 거야. 아, 요 정도만 하면 되겠네 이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실력이 더 늘 수 있는 게 안 늘고 안 늘고 안 늘고. 부트캠프나 학원 가서 자리에 앉을 때에 한번 쓱 며칠 지켜봤다가 잘하는 친구가 있다. 그럼 제발 그 친구 옆에 앉으세요, 여러분. 친구 따라 강남도 가지만 개발자도 됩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잘 되는 친구는 구글링을 잘하는 친구입니다. 이게 제가 어떤 질문을 하거나 과제를 드리면은 학생 부류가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어떤 질문을 하기 전에 일단 구글링을 싹 다 해보는 거야. 이게 맞나? 이거에 대해서 뭐 구글에 정답이 없나? 이런 거 다 서치하는 친구분이 있고, 또 다른 부류는 모르겠어, 막혔어. 그럼 바로 강사부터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강사가 정답을 제시해주기는 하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나고 있는 에러, 들은 사실 이 전 세계 사람들이 이미 다 경험을 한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미 그 에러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뭐 이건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이미 다 구글에 언급을 해놨어요. 여러 가지 솔루션을 보면서 맞는 솔루션을 찾아가는 친구랑 강사님한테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바로 물어봐서 바로 그냥 정답만 딱 배우는 이런 친구들이랑은 처음에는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 구글링 잘하는 친구들의 레벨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강사만 찾는 친구들은 정말 그 수업 내용 그것만 알고 끝나요. 구글링 하는 친구들은 수업 내용은 단지 베이스일 뿐이고 자기가 구글 찾아가면서 이런저런 남의 코드 보면서 이 코드 보는 눈 그리고 응용하는 법이 계속 이게 뇌에 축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갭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여러분. 자, 세 번째. 잘 되는 분들은 특징이 과감 없이 복사 붙여넣기를 잘해요. 여러분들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좀 남의 거 베끼는 것 같고 좀 약간 마음이 아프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 없어요, 코딩의 세계에는. 뭐든 남의 거 갖다 쓰더라도 이게 작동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남의 코드를 보고 이걸 내 거화 시키는 것도 이것도 정말 엄청난 능력이거든요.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학생분들이 두 부류로 나눠져요. 구글링을 열심히 해서 이것저것 솔루션을 막 봐. 거기에 있는 걸 다 일일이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막 코드도 막 망가뜨려 보고 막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부류는 일단 솔루션을 쫙 봐. 너무 많아. 지쳐. 그냥 와서 물어봐. 강사님 이 중에 뭘 써야 될까요? 그냥 물어보는 친구가 있어요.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코드 망가뜨려보고 이런 분들이 처음에는 속도가 안 나요. 이게 남의 코드도 망가뜨려보고 내 코드도 망가뜨려보고 남의 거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이게 내 거에 어떻게 잘 붙여넣을 수 있을까 이런 거 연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중에는 이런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시는 분들이 무섭게 성장해요. 이것저것 복사 붙여넣기 해보고 시도해보고 코드 망가뜨려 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배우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번째는 왜라는 질문을 계속 던지는 분들이에요. 자, 이게 프로그래밍은 진짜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에요. 이 과정은 내가 스스로 찾을 수도 있고 남의 거를 보고 베낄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정말 내게 되려면은 왜 이렇게 했을까? 이건 왜 이렇게 되는 걸까? 라는 왜라는 질문을 던져봐야 돼요. 복사 붙여넣기는 하되 내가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게 작동을 했어. 그럼 이게 왜 작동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약간 문과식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임진왜란은 뭐 몇 년도 이런 것처럼 문과식으로 코딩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막 달달달 그냥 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달달달달 외우시는 분들은 응용이 절대로 안 돼요. 내가 디테일하게 지금 100% 이해는 할 수 없지만 어느 정도 흘러가는 로직을 이해하려는 습관을 계속 기르셔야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수업을 하다 보면은 가만히 지켜보면은 타자가 느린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학생들이 좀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타자가 빠르고 느리고를 떠나서 연습량에 따라서 내가 정말 개발 연습을 많이 하면은 타자가 자연스럽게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부트캠프나 뭐 그런 코스가 어느 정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타자가 계속 느린 학생들이 있어. 이런 학생들은 약간 100이면 100 연습을 많이 안 한 학생일 확률이 높아요. 고쳐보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보통 뭐 이렇게 단축키나 뭐 단축 명령어 이런 거를 좀 찾아서 내가 내 코딩 스피드를 좀 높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더 많은 양의 코드를 칠 수 있어요. 그런 거 찾아볼 시도도 안 하고 뭐 short key 이런 거 그냥 아, 난 몰라 하면서 정말 그 옛날 그 독수리 타자법으로 정말 하나하나 하나하나 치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좀 잘 안 돼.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약간 성향이 새로운 거를 흡수하는 데 있어서 약간 거부감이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보통 보면은 타자가 느리신 분들이 잘 안 되더라고. 자, 여섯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되는 학생들은 동기를 잃지 않는 학생들이에요. 100명의 학생을 가르쳐 보면서 저는 정말 사람은 다양하다라는 걸 느꼈어요. 사람의 뇌도 다르고 사람 IQ도 다 달라. 그래서 학생들이 배우는 속도가 다 다르거든요. 저는 같은 내용을 가르쳐줘도 이걸 흡수하는 학생들이 다 그 속도가 제각각이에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부트캠프 처음에 듣고 이해가 안 돼서 막 두 번도 듣고 세 번도 듣고 그런 학생들이 있어요. 내가 두 번을 듣던 세 번을 듣던 내가 이 나의 motivation, 내가 왜 이 코딩을 시작하게 됐는가, 내 이 동기부여를 잃지 않으면은 나중에 그분은 성공해요. 근데 똑똑해. 수업 초반에 되게 잘 따라가요. 근데 동기를 잃어버리는 거야. 아, 코딩 좀 지겨운데? 이러면서 수업 몇 번 빠지고 과제 몇 개 안 하고 약간 그런 학생들이 머리가 좋아도 결국에는 안 되더라고요. 정말 많이 봤어요. 이런 약간 천재인데 게으른 천재형은 안 돼요. 개발 세계에서는. 하지만 내가 동기를 잃지 않고 끝까지 완주를 하고 그리고 이걸 두 번이고 세 번이고 계속 들으면서 난 해낼 거야 라고 하는 엉덩이 무거운 친구분들 되더라. 제가 이걸 보면서 와, 정말 사람은 의지만 있으면 안 되는 게 없다라는 거를 제가 부트캠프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많이 느낍니다. 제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뭐 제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제가 다뤄줬으면 하는 어떤 주제가 있으시다면 그걸 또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그럼 다음번에 훨씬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